아버지 도와주시고 성령 함께 해주시고 주님 함께 해주시고 성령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는 오 주님의 뜻을 내가 너무 부족합니다. 주님, 주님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아버지께서 반드시 주님께서 새롭게 해주시고 이 공간 주셔서 이 공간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다시 한번 이거 없습니다. 예수의 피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 이 건물 가운데 영상 계속해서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내 생명수 주시옵소서.
찬송가 338장, 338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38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540장, 찬송가 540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6장 49절에서 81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6장 49절에서 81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웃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이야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아스더라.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립나와 그 초원과 얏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벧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그핫의 자손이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므낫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10성읍을 주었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을 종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12성읍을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게르손 자손에게는 므낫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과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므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그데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어제 이어서 61절부터 49절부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49절의 말씀, 오늘 참 이야기 내용이 많은데요. 이 49절에서 61절까지, 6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아론 자손의 직무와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또 나오고요. 또 61절부터 또 이렇게 보면은 61절부터 마지막 그 절까지 보면은 레위 자손의 거주지와 도피성에 대한 말씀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 도피성이 주는 영적 의미, 그리고 또 아론과 그리고 레위 자손의 거주지, 또 아론 자손의 직무에 대해서 분명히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과 레위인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레위인이 어떤 자리에 서야 되는지, 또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직무를 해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의 팩트체크, 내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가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또 교회 정체성도 확인해 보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교회의 두 사명, 교회 두 가지 중요한 사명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바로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중요한 사명이 뭐냐? 바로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자, 49절 말씀을 보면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해야 될 직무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자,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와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는 일. 49절의 말씀은 바로 대제사장의 직무가 이런 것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론 자손이 해야 될 직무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이와 같은 일을 하는데, 그렇다면 오늘 우리 성도들 또 교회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대제사장의 직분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는가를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되라. 자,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사명이고 교회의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제자로 살아간다면 마땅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다라는 것입니다. 왜 제사장이 되고 왜 제사를 드릴까?
왜냐하면 우리들의 예배와 기도와 간구, 찬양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그랬잖아요. 기쁘게 받으실. 우리가 왜 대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우리가 왜 왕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와 예배와 간구와 찬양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기 때문에 마땅히 우리는 예배 드려야 되고 신령한 예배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내가 경건 생활을 잘하고 있다, 예배 잘 드리고 있다, 신앙이 좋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예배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예배, 영과 우리의 영과 하나님의 임재가 만나는, 영적으로 마주치고 그에 따라 성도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신령한 제사, 신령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요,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그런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쁘게 받으실. 그래서 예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되는데 사람의 기쁨이 되어버리고 사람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고, 이것은 예배가 변질되었다라는 것이죠. 예배가 하나님의 성령과 우리의 영이 마주치고 만나고 대화하고 반응하는 예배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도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진 그 자리에 인간이 오감을 자극할 만한 미디어와 이미지들로 채워진다면 그것은 예배가 아니라 쇼인 것입니다. 신령한 예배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신령하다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영으로 임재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새벽 예배 드리는 가운데도, 기도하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임재, 이 자리가 바로 거룩한 지성소가 되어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이제 그런 신령한 예배가 드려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들, 아론의 자손들은 번제단에서, 향단 위에서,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속죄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짐승을 잡고 소를 잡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지는 않지만 우리는 오직 속죄 피를 뿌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피, 그 완전한 피를 믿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자리는 피가 뿌려졌습니다. 예수의 피가 뿌려졌습니다. 속죄의 피가 뿌려졌고 영으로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강력한 임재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사명은 바로 신령한 예배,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교회의 사명은 무엇이냐? 두 번째로 예배하고 흩어져서 전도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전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 아론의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습니다. 57절 말씀에 6개의 성읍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도피성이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억울하게 보복당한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의도는 없었지만은, 살해할 의도는 없었는데 실수로 죽였을 때 그 피를 흘린 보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행한 대로 갚아주는 겁니다. 살인의 그 죄를 지으면 결국 그 살인으로 그 사람의 목숨을 빼앗음으로 그대로 갚아주었습니다. 그게 바로 고대의 법입니다. 그런데 억울하게 보복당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이 바로 도피성이다. 실수로 아니면 어떤 사고로 그렇게 사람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럴 때 피해 보복을 당해야 되는데 그 피해 보복을 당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이 바로 도피성. 그래서 도피성은 피난처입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피난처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어디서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길 잃은 어린 양들, 죄악으로 헤매는 자들, 죄와 사망에 놓여 권세에 눌려있는 사람들, 도피처가 바로, 안식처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의 두 가지 기능은 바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예배하는 것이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모여서 예배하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흩어져서 예배하는 것, 전도하는 것, 모여서 예배하고 각자의 자리에 흩어져서 예배하면서 전도하는 것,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도피성은 모두가 다 볼 수 있는 높은 지대에 세워졌습니다. 도피자가 길을 잃어버리고 도피성이 어디인지 몰라서 죽었다, 이런 변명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도피성이 있습니다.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를 못 찾아서 교회에 못 나왔다, 교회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 못 갔다, 이런 변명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어디서든지 복음을 듣고 가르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도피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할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명과 구원의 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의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도피성에 피하지 못했다라는 핑계를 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바라보면서 살았죠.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님을 깊게, 더욱더 깊이 있게 만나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해야 될 것입니다.
죄가 있다면, 죄와 사망의 권세가 나를 사로잡고 있다면 당연히 우리는 도피성으로 예수님께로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바로 도피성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는 복음을 증거하고 믿지 않은 사람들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자, 바로 도피성은 바로 피난처이다. 또 레위인이 살았던 장소를 보면 이것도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48개의 성읍에서 나뉘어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쭉 그 지파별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총 합치면 48개의 성읍에서 레위인들이 흩어져 살았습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를 제외한 모든 지파는요, 레위 지파의 영향권 아래 살았다라는 거예요. 모든 지파들은 다 레위 지파의 영향권 아래 살았다. 레위인들은 자신의 그 사명의 자리를 지켜야만 했습니다. 이 사명의 자리를 지키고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살고 싶은 곳에 정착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레위인들은 그 사명받은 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면서 거기서 예배를 돕기도 하고 삶으로, 생활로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레위 지파입니다. 근데 이 사사시대에 어떻게 되었는가 여러분 알고 계시죠? 레위인들 타락해버렸습니다. 레위인들은 우상의 제사장이 되어버리기도 하고요. 또 사사시대 말기에 이 레위인들이 유다 베들레헴까지 가서 첩을 만드는 일탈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인이 있어야 될 자리를 벗어나서 베들레헴에 가요. 거기서 첩을 만들고 첩과 함께 베들레헴을 자기 자리를 이탈해버리는 것입니다. 첩을 만든다는 것은 곧 간음한다는 것인데 간음의 죄도 졌습니다. 자기의 그 살아야 될 자리를 이탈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도 못하고 거룩성도 잃어버렸고 그야말로 막장으로 레위인의 타락이 사사시대 말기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역대상의 말씀은 포로 후기에 이스라엘 백성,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이라면 왜 이 말을 들려줄까요? 왜 이스라엘은 넘어지게 되었는가? 왜 포로로 끌려가고 거룩한 삶을 잃어버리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정하신 사명에 순종하지 못했고 자기 멋대로 우상을 섬기고 자기가 지켜야 될 자리도 지키지 못하여 결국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라는 경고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의 타락, 대제사장의 타락, 이것이 포로 후기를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경고의 말씀과 더불어 회복해야 될 사명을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은 이래야 된다. 레위인의 정체성은 이래야 된다. 그리고 레위인이 살아야 될 성읍이 있고 그 자리를 지켜야만 된다라는 엄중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이 말씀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레위인도 일탈하지 말아야 되고 레위인은 자신의 자리에서 거룩한 직무를 수행해야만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일탈하면 안 됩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아서는 안 됩니다. 성도와 교회의 사명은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그 지역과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선한 영향을 끼치는 것. 이게 바로 오늘날 교회와 성도의 사명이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살아야 될 곳을 벗어나서 첩을 만들었던 사사시대의 타락한 레위인같이 교회는 이리저리 세상과 교회를 넘나들면서 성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거룩한 삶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아무것도 아닌 맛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버리지 않았는지, 맛 잃어버린 교회가 되지는 않았는지, 맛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버린 교회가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교회와 여러분의 그 믿음을 한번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사명은 뭐냐? 빛이 되는 거예요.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맡겨주신 사명에 벗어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교회에게 주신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으로는 불충분하다. 그래서 비본질적인 것을 이리저리 가져다가 붙여버려서 누더기와 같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거 교회의 사명이 아닌 것입니다. 교회에 주신 사명의 자리 굳건하게 지키며 신령한 예배를 드리며 복음의 순수성을 지키고 이 순수한 복음, 오직 복음, 오직 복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일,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고 이것이 교회가 반드시 해야 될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과 또한 교회의 사명을 팩트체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신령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또 우리 성도들은 신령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거룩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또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사람에게 끌려가고 사람을 즐겁게 하는 쇼와 친목 모임이 되어버리지는 않았는가? 여러분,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또 우리 교회 사명도 한번 점검하면서 우리 교회는 거룩한 예배가 있는 곳, 신령한 예배가 있는 곳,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그리고 성도는 복음을 전하는 본질적인 일에 집중하고 있는가? 내가 한눈 팔고 있진 않는가? 내가 이 우리 교회에 와서 다른 목적과 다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지금 노력하고 있지는 않은가? 교회의 본질은 복음 증거하는 겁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일에 힘쓰십시오. 그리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악한 마귀가 두려워하는 교회, 정말 이 지역사회에서 빛이 되는 수 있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기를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 함께 믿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좋은 하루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기를 원하오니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사명, 거룩한 예배가 드려지며 신령한 예배가 드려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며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함께 동참하고 동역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할 공동의 기도 제목을 알려드립니다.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다음 주부터 대면 예배를 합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일까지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이제 추석 명절이 끝난 이후에 이제 대면 예배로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나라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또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19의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않도록 잠잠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악한 마귀 사단 권세 일절 틈 못하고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거룩한 가정의 제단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과 중보 기도 제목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이렇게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주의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모든 일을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성령이 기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